이상한 샘물. 옛날 어느 산 밑에 아들도 딸도 없는 늙은이 내외가 살고 있었습니다. 천냥이 없어서 가난하기는 하였지만 영감님이나 마나님이나 똑같이 마음이 착해서 남에게 폐를 끼치거나 신세를 지지 아니하고 부지런히 일을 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이웃집에 마음 사납고 게으르고 욕심 많은 호라비한 영감이 있어서 날마다 낮잠만 자고 놀고 있으면서 마음 착한 내외를 꼬이거나 속여서 음식은 음식대로 먹고 돈은 돈대로 속여서 빼앗아가고 그러면서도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하는 법 없이 매양 두 내외를 괴롭게 굴고 험담을 하고 돌아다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는 동네 사람들은 어떻게 욕심쟁이를 다시 잘 가르쳐서 다시 길렀으면 좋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런 이미 늙은 사람을 어떻게 다시 길러내거나 가르치는 수도 없고 아무래도 별 수가 없었습니다. 참말 그 욕심쟁이 늙은이로 해서 착한 영감 내외는 아무리 힘을 들여 일을 하고 애를 써서 벌어도 밑바닥 깨어진 독에 물 길어붓는 것 같아서 돈 한 푼 모이지 않고 단 하루도 편히 쉴 수가 없었습니다. 다 꼬부라진 허리를 쉬엄쉬엄 쉬어가면서 죽을 고생을 들여서 이른 아침부터 밤 어둡기까지 산에 가서 나무를 모아다가 팔지 아니하면 그날 밥을 먹지 못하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런 마음 착한 영감님은 조금도 이웃집 호라비를 원망하거나 미워하지 아니하였고 다만 자기가 너무 늙어서 마음대로 벌이를 못하게 되는 것만 한탄하면서 조금만 더 젊었으면 좀 더 일을 많이 할 수가 있겠는데 하면서 지낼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중에 하루는 참말로 뜻밖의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그날도 다른 날과 같이 이른 아침에 산속으로 나무하러 간 영감님이 저녁때가 되어 마나님이 저녁밥을 차려놓고 기다려도 돌아오지 아니하였습니다.
웬일일까 웬일일까 하고 자주 산길을 내다보면서 기다려도 영감님은 오지 아니하였습니다. 벌써 밤이 되었는데 어째 아니올까 어째 아니올까 하고 앉았다 섰다 하면서 갑갑히 기다려도 오지 아니하였습니다. 늙은이가 산속에서 혹시 다치지는 아니하였을까? 무슨 무서운 짐승에게 잡혀가지는 않았나? 하고 무서운 의심과 겁이 벌컥 나서 이웃집 욕심쟁이 늙은이를 보고 암만 해도 무슨 일이 생긴 모양이니 횃불을 들고 좀 찾아가 보아달라 하니까 의리도 모르고 은혜도 모르는 욕심쟁이 늙은이는 이 밤중에 누가 찾으러 간단 말이냐? 고하면서 고개도 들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는 수 없어서 마나님이 혼자서라도 찾으러 가야겠다고 짚신을 신고 횃불을 켜들고 문 밖으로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그제야 나무침을 지고 어슬렁 어슬렁 컴컴한 산길로 영감님이 오지 않겠습니까? 마나님은 어찌나 반가운지 후다닥 뛰어가서 손목을 잡으면서 아이고 어서 오시오. 어떻게 걱정을 하였는지 모르겠어. 왜 이렇게 늦으셨소? 하고 집으로 맞아들였습니다. 나무찜을 내려놓고 방에 들어온 후에야 영감님의 얼굴을 보고 마나님은 깜짝 놀라었습니다. 이상도 하지요. 영감님의 얼굴은 주름살 하나 보이지 않고 수염도 없어지고 하얗게 새었던 머리도 새까매지고 아주 25살쯤 되어 보이는 젊디 젊은 새 서방으로 변한 까닭이었습니다. 아이고 여보, 어떻게 이렇게 젊어지셨소? 아주 새파란 젊은 사람이 되었으니 하면서 하도 이상하고 신기하여서 물어보았습니다. 영감님은 목소리까지 아주 젊은 소리로 글쎄, 나도 이상하오. 처음에 산속에 가서 나무를 긁고 있노라니까 어디에서 왔는지 처음 보는 파란 새가 후루루 날아와서 내 머리 위에 나무에 앉더니 고운 목소리로 노래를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어여쁜 소리로 재미있게 노래를 하는지 나는 그만 그 새 소리에 정신이 쏠려서 갈퀴를 손에 쥔 채로 가만히 서서 그 소리를 듣고 있지 않았겠소?
그랬더니 잠깐 있다가 그 파랑새는 노래를 뚝 그치더니 후루루 산속으로 날아갑디다 그려. 그래 나는 하도 섭섭하여서 한참이나 그대로 서서 귀를 기울이고 있노라니까 저 산속에서 그 새소리가 나길래 한 번 더 가깝게 가서 그 소리를 들으려고 그 산속으로 가니까 또 후루루 하고 더 깊이 날아가길래 그냥 따라서 자꾸 쫓아 들어갔어 그려. 그렇게 한참 가니까 생전에 가보지 못하던 곳인데 거기 조그만 나뭇가지에 새가 앉았습니다. 그래 거기까지 가보니까 그 나무 밑에 조그만 웅덩이가 있고 깨끗한 샘물이 졸졸졸 솟아서 가득하게 고여 있는데 그것을 보니까 별안간 어찌 목이 마른지 그냥 그 샘물을 손바닥으로 떠먹어 보았더니 어떻게 그 물맛이 시원한지 좋은 약주를 먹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만 파랑새니 무언이 다 잊어버리고 5번이나 그 샘물을 퍼먹었지. 그랬더니 속이 시원하면서 술 먹은 사람같이 마음이 상쾌한 중에 어떻게 그만 잠이 들어서 한참 동안이나 자다가 밤이 되니까 어찌 추운지 추워서 깨어가지고 지금 돌아오는 길이요. 하고 태연스럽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아이고, 그럼 그 샘물이 필시 젊어지는 신령한 샘물이 든 것인가 보구려 하면서 노빠도 기꺼워하였으나 큰일 난 것은 영감님이 너무 젊어지고 마나님은 그대로 있으니까 마치 영감님은 마나님의 아들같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래서는 아니 되겠다고 이튿날 새벽에 일찍이 일어나서 젊은 영감님이 늙은 마나님을 데리고 산속으로 샘물을 찾아가서 물을 떠먹였습니다. 그래서 마나님도 22이나 3살쯤 젊은 새색시가 되어 아주 기운차고 일 잘하는 젊은 내외가 되어 재미있게 살게 되었습니다. 게으름뱅이 욕심쟁이 호라비 늙은이가 그곳을 보고 한시 잠시도 참을 수가 없어서 착한 새 젊은이를 보고 그 샘물 있는 곳을 가르쳐 달라고 하였습니다. 마음 착한 새 젊은이는 싫단 말 아니하고 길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욕심쟁이는 불이 나게 한 걸음에 갈 것 같이 뛰었습니다. 욕심쟁이도 젊어져 가지고 돌아오려니 하고 두 내외가 아무리 기다려도 돌아오지를 아니하였습니다.
저녁 때가 되고 해가 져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밤중이 되어 캄캄하여졌어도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이튿날 새벽이 거의 되어도 돌아오지 아니하였습니다. 암만해도 의심이 가서 새 젊은 내외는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산속 샘물을 찾아갔습니다. 샘물 옆까지 와보아도 욕심쟁이는 보이지 아니하였습니다. 필경 늑대나 호랑이에게 물려간 모양이로군 하고 탄식을 하면서 근처를 찾노라니까 이것 보십시오. 저쪽 바위 틈에 크디큰 어른의 옷을 입은 갓난 어린애가 누워서 으앙으앙 하고 울고 있지 않습니까? 웬일인가 하고 뛰어가 보니 옷은 분명히 욕심쟁이 늙은이가 입었던 옷인데 옷 속에서 갓난아기가 으앙으앙 울고 있으므로 그 욕심쟁이 늙은이가 샘물을 퍼먹었을 때도 너무 욕심을 부려서 한없이 많이 퍼먹고 젊다 젊다 못해서 아주 갓난아기가 된 것인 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새 젊은 내외는 깔깔깔 웃으면서 우리 집에 어린애가 없어서 쓸쓸스러우니 우리가 갖다 기릅시다 하고 갓난아기를 안고 내려왔습니다. 마음 착한 내외에게 다시 길리어 자라난 후에는 욕심도 없고 게으르지도 않은 좋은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